야, 쓰레쉬 맞아?
응? 스킨 있어.
똑같은 소리네.
스킨 있어서 형.
캐리 부탁한다?
어?
캐리 부탁한다? 아니 이제 근데 진짜 존나 많이 나오네 진짜 요새.
나 삼 년? 어. 이제가 좋잖아, 요새.
머가리 깨 부시고 싶네. 이제, 이제 머리 깬다.
응. 삼 년만 찍으면 나 놀다 올게. 빨리.
뭔 개소리야.
<laughs> 왜?
나는 어디 가면 계속 죽어. 알겠지? 난 계속 죽어주는 사람이야.
응.
이십, 이십오 데스 앞을 못 치르면은
어, 무슨 르블랑 미러션이야.
형, 오십, 오십 데스 쓰레쉬 보고 싶어?
나쁘지 않지. 뭐 들어와 있는데?
나, 난 가능해.
뭐야 이거.
음, 볼까, 이거? 어?
애들 다 들어왔어. 뭐 어쩌라고. 어? 전판 애들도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? 유성대 어디서 많이 봤나?
이거 확인 좀 해주세요. 탑.
너 와드 안 썼지?
아, 르블랑 미러션 개, 개재미없는데.
응, 나 있어.
와드 쓰지 마. 나 와드 썼어. 와드 좀 이따 라인전 할 때 써. 어? 나 평타 잡혔네?
아니, 이 새끼들 르블랑 없는데 인베를 쳐들어온 거야?
부패 대 도란이네?
아, 내 실수.
진짜.
아, 탑 개꿀잼이다. 도란 방패의 승리인가?
근데 쟤는 여인이다. 내가 더 쓸걸?
아 이게 죽, 아.
아, 잠깐, 마이,
까비.
마이 탑이다.
어?
그냥 평타 치면 잡는데 왜 그래? 빨리, 어, 나 그거 어시 줘야 되는데? 어, 나이스.
예. 마이 탑.
어시 못 받으면은 내가 템 사갈 게 아무것도 없었어. 라인이 너무 안 좋아.
아, 근데 이거 못 잡은 거 개오반데.
오?
바텀, 바텀 올 노스펠이야?
억지로 받긴 했는데, 애매하다. 라인이.
마이, 아.
마이 top이었는데 지금은 모르겠다.
아, 근데 개오바다, 이거. 아, 계열받네. 그냥 우리가 더블 킬 땄어야 되는 건데.
원래 나도 큐 맞아주려고 나도 플 쓴 건데.
아씨.
노스펠이야, 아예? 공격.
저 새끼 비전도 없어.
어.
나 아닌데, 정글?
어, 그러네.
<laughs>
여기?
나이스.
나한테 와.
난 먹자.
일로.
아, 저 디코 실수했어. 앞으로 가도 되는데, 그냥?
개새끼. 밀어드릴게.
어, 아! 아, 뭐야?
뭐,
아, 씨발, 존나 어이없네.
마이 미드.
바이. 저걸 알걸?
빡친다.
아니, 뭔 총을 먼저 보냈는지 기억이 안 난다.
나 저만 칠 초야.
이 라인에 좀 오버하긴 했는데.
뭐야, 쟤?
아, 씨발.
나 엄청난 거 봐버렸는데? 잘 본 거 맞죠?
아, 마이 top?
아, 살았어, 살았어. 못 잡아, 절대.
지금 봐도 돼.
마이 top이야.
아이, 개씨.
둘 다 노플이긴 해.
끌면 킬이다, 이거.
풀피여서.
야, 무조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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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.
아, 안 되겠다. 안, 안 할게요.
응, 하지 마. 탑 안 하도 돼.
내 힐 된다 이제.
네.
그 라인 좀 그만 끌고 가면 안 되나?
아.
이거 르블랑 있다.
나이스.
템이 너무 꼬이긴 한다.
저라면 신발이랑 그거 먼저 가도 되지 않아?
그러고 싶지 않았어. 왜 그러고 싶지 않았는지 지금 방금 생각을 해봤는데 이미 수학의 낯을 가서 템창이 너무 지저분해지는 게 싫었어.
응. 라인 정리되면 한번 걸게.
음.
바톤 스펠.
해도 돼. bottom 이제 스펠 다 돌아.
어휴.
아, 머포 놓친 것 같은데 이거. 니, 니 그림만 존나 보고 있었네. 너무, 너무 앞으로 가지마. 이런 앞으로 가지 마. 아, 이 씨발년이 진짜로.
왜 맞다? <laughs> 왜?
아, 씨발 라인 또 족같네. 아, 짜증나.
<laughs>
bottom 이렇게 해.
응. 그래서 잘 깨졌잖아.
빡치네 진짜.
돌아가, 돌아가.
빼고 싶어.
이거 불치 간다.
가고 있다, 쟤.
bottom 듀오 노플, bottom 듀오 노플.
전 못 가죠.
오, 씨.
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
아, 리얼, 리얼 씨에스 존나 못 먹었네, 나. 재역이 없네.
아, 이거 마이만 안 오면 해도 되는데. 아, 마일 것 같아.
마이 노플, 마이 노플 오고.
아, 나 이거 라인 너무 안 좋아.
갖는 중, 갖는 중.
아, 씨, 왜 이렇게 라인이 없냐?
마이야, 와라. 오늘 싸운다, 개새끼. 진짜 왔냐?
아, 탑솔킬. 가나?
뭐,
아, 저, 풀 큐면 잡아준다.
큐가 없어요.
어, 아깝다.
방송이 잡히네.
들어가. 아! 와!
난 억울하다, 형. <laughs>
와, 씨발, 트리플인데.
형이 나 이거 고의 아닌 거 알지?
근데, 아, 알긴 아는데, 너무 화가 난다, 성공한
어, 어. <laughs>
조심해요. 그 더블유 걸리면 그 세 번밖에
음,
알아서, 아, 혼자 먹어.
이걸 블루로 안 준다고?
있다.
눌러올게.
미, 밀어봐요.
음,
제가 먼저 맞아야 돼요.
음, 쟤 노플 노공이다. 아, 근데 나 풀 있어가지고 나 괜찮을 것 같아. 어.
잠시만요. 저 밑에 저거 좀 가죠.
같이 먹어. 여기 많이 있는데?
한번 볼게요, 저. 아씨.
아, 하지 마, 그냥, 씨.
탑 안 와? 이제 안 와도 돼. 다른 데 가자.
족 같아서 못하겠네.
그러니까.
바텀 뒤에 높고.
어.
너 왔어?
바텀 뛰어 노스펠이야?
어, 둘 다 높고.
쟤가 나보다 텔 조금 더 빨리 돌아. 상대 뭐하고. 에, 마오카이.
어, 머카 조심. 미드, 미드, 미드.
마오카이 노플. 나 텔 돌았어.
해도 되나? 일단 쳐봐야겠다. 나 텔 탔어? 이거 안 되나?
올라갔다 와야겠다.
이거, 이거, 이거.
저 노플이야.
이게 무슨 일이야. 존나 많.
마오카이 안 보인다.
짜려, 이거. 아, 씨발. 아, 마우스 존나 못쳤다.
어, 아깝다. 아, 내 쪽. 아, 죽음 살았네.
<clears throat> 아, 그냥 더블 거리 주지 말걸 그랬다. 마이, 마이 못 봤네.
음.
근데 죽어도 싸게 욕심을 부리긴 했어.
얘 노플.
어?
어?
아, 씨발.
보여주나?
절단검에서 타겟팅이 안
아니, 뜻이.
안 들었네? 그냥 살았다.
돼. 약간 쥐한테
아, 살아야지, 형.
아니, 이걸 바로 기돌랐다.
아, 나 이거. 네.
가자, 가자.
응.
어, 과연?
오.
아, 아깝다.
<laughs> 지렸.
오,
음.
어. 네, 많이 돌아, 많이 돌아.
예.
더블 한 번밖에 못 쓴다, 다.
씨발, 벌레 노이 지랄하고.
<laughs>
아! 아, 디디야.
왜?
내 힘 조절 하랬지. 아,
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, 형? 이거는 재용이가 다 했지.
힘 조절을 안 하네.
아니, 르블랑 그 씨, Q에.